<laughs> 국 그렇게 먹을 거야, 이쁜이가. 이렇게 차려주고, 그치? 국 먹을 거야? 오구 잘한다, 오구 잘한다. 아이고 이쁘다. 손 씻는 게 싫어가지고 울었어. 왜 손 씻는 게 싫어가지고 울었어. 똥꼬. 이렇게 하면 안 돼? 응. 잘 먹네, 국. 조금 뜨거울 텐데 아직. 흘려버렸어. <laughs> 아이 잘한다. 지우야, 푸. 푸. 귀여워. 귀여워, 지우야? 말 좀 해봐. 왜 이렇게 귀여워? 어? 끼. 지우 푸가 간대. 지우한테 간대.